네, 반갑습니다. 삼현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또 삼현 우리 또 계속해서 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 삼현 또 지금 구간 또 하락하는 추세가 약간 또 발생하고 있다 보니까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또다시 고민이 굉장히 또 많아지셨을 것 같아요. 일단 삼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우리가 평단가 굉장히 낮게 가져왔었죠. 제가 계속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지금 구간 어때요? 급락 줬죠. 그리고 매집하고 어떻게 했습니까? 일부러 골파기하고 올라가는 구간이라 한번 출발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그쵸, 빠르게 갈 수 있다라고 좀 말씀드렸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지금 여기 매집되어 있던 물량이 아직 반도 속출되지 않았다. 그럼 누군가는 이 물량을 어떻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쵸, 쥐고 있다는 거고, 아직까지도 자전거래를 통해서 분명히 더 끌어올릴 거다라고 좀 예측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삼현 지금 구간 절대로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또 목표가 부분 정확히 설정을 해드릴 테니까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서 영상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삼현 과거에 제가 어떤 가격권에서 여러분들한테 좀 이야기를 드렸었냐면 60분 봉으로 좀 이야기를 드렸었고, 지금 13,810원인 거 보이죠? 분봉만 좀 분석을 했는데, 그러니까 여기가 일봉상에서의 어떤 위치냐면 여기에요. 여러분 여기 지금 요 13,800원 요 부근입니다. 요 부근 출발하기 직전이죠. 그러니까 요런 매매가 가능하다는 거는 결국에는 이 차트에 대한 분석도 중요하지만 이 재료들과 이슈들을 미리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영역들이 가능하다는 거야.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항상 종목 매매를 하실 때 혼자서 대응하시기보다는 같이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사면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여러분들 위해서 또 잡아가고 있으니까 이제는 나 혼자서 매매하는 게 너무 힘들다 라고 하시면은 입장 두 글자만 남기셔서 꼭 함께 좀 대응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일단 계속해서 좀 삼현을 좀 디테일하게 더 설명을 드릴 건데, 지금 삼현 같은 경우에는 핵심적인 이슈로 올라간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결국에는 이 자율주행 로봇이에요, 여러분들. HARM이죠. 좀 어려운 말로는. 그래서 상용 개발을 성공을 했고요. 로보월드에서 시연 예정 속에 있어요. 그래서 CES 2026이 지금 납품이 되고 있습니다. 자, 삼현 같은 경우에는 방산뿐만 아니라 3N1 이 구동 모듈과 더불어서 지금 소형에 대한 고출력 고정밀 이 K 휴머노이드를 잡아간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었죠. 자, 그리고 최근에 이 노란 봉투법에 대한 통과로 인해서 지금 대기업뿐만 아니라 연구사업실에서도 수주가 또 빠르게 가능하게 바뀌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9월달 들어서 가장 큰 핵심 이슈가 자사주 15만 주에 대한 취득을 발표했어요. 자사주를 소각한다는 거네 이 주가의 환원 가치를 올리겠다는 거고, 그거는 주주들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존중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올라간 거야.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이것 또한 이들의 작전이다. 왜요? 전 매물대에 있었던 개인들한테 본전을 한번 주고요. 조정하는 움직임 만들고 다시 한번 어떻게 한다? 그렇죠. 신고가 영역을 가기 위해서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는데, 자, 여기를 쏠 때 어떤 이야기가 나올 거냐면, 자, 10월 달에 나올 이야기들을 미리 예측을 해드릴게요.
자, 인도에서 신규 법인에 대한 설립, 이 이야기가 나올 거야. 그리고 SBW, 이 액추에이터에 대한 신규 공급처에 대한 MOU 계약 체결이 나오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커요. 자, 그러면 우리가 또 그냥 무턱대고 이렇게만 분석하고 가시면 안 되겠죠. 자, 일단은 이 대차거래 잔고를 보더라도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굉장히 줄어들어 있는 상황 속에 있어요. 이 대차거래 잔고가 줄어들었다는 거는 주가가 상방향으로 틀었다는 거고 올라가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다는 거야. 그것뿐만이 아니죠. 지금 외인들이 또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갑작스럽게 엄청난 매수세를 발생시키면서 또 개입되어 있는 상황 속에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삼현 같은 경우에는 거래량에 대한 변화를 좀 보더라도요. 지금 JP모간 서울에서도 지금 현재 흐름 속에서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계속해서 매수했던 움직임 여전히 또 보여주고 있고요. 한국투자증권 오늘 어떻게 했습니까? 오늘 엄청난 물량들 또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사면이 지금 구간에서 끝난다기보다는 우리가 또 고점 부분 정확하게 또 대응을 하셔야 된다 라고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 제가 사면은요 여러분들 이게 정확하게 또 이 레포트 파일 안에 담아놨어요. 그래서 우리가 또 어떻게 끌고 가고 목표가 부분과 그리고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 시크릿 정보들 다 담아놨으니까 반드시 레포트 파일 확인하시면서 대응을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 개인 번호니까요. 그냥 문자로 간단하게 입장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또 추가적으로 더 궁금하신 사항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나 물려서 이런 종목들이 좀 힘들다 라고 하시는 거는 여러분들 종목명 간단하게만 보내놔 주세요. 당연히 제가 모든 자료들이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말고 들어오시면 되고요. 벌써 3,000분이 넘게 대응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믿고 들어오셔서 함께 좀 대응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장전이 뭐냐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8시 40분에 이렇게 전체 문자를 드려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요. 종목명과 매수가, 매도가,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그리고 상승에 대한 모멘텀까지 단체 문자로 전송을 드리고 있습니다. 벌써 2,700분 정도가 이제는 함께하고 계신데, 저희 오늘 이제 단타로 들어갔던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수익권을 매일매일 챙겨 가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이 종목을 어떻게 선정을 하냐면 8시 40분에 이 급등 초입 검색기를 통해서 선정을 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탑코 미디어라는 종목을 들어갔었습니다. 자, 어떻게 들어갔냐? 자, 보시죠, 여러분들. 지금 여기 화살표 노출되는 거 보이세요? 자, 화살표가 노출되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렸었고, 저희가 15% 또 수익권을 챙겼던 종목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어렵지가 않은 게, 제가 8시 40분에 문자를 해요. 장 우리 몇 시 시작합니까? 9시에 시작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면 내가 하는 게 뭐예요? 자, 문자를 받고요. 그 다음에 여기 들어와서 돋보기 버튼을 누릅니다. 그래서 제가 보내드린 종목, 종목명을 검색해요. 그리고 9시에 장 출발할 때 화살표가 떴는지 안 떴는지만 보시면 됩니다. 자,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요렇게 이 소통방 안에 넣어놨으니까 여기 돋보기 버튼 누르셔서 화살표라고만 검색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이 화살표와 그다음에 이 급등초입 검색기 같이 다운로드 받으셔서 사용하셨으면 좋겠고, 당연히 여러분들 모든 자료들 제가 무료로 오픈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다고 하시면요, 자, 010-2522-3008번 문자로요, 그냥 간단하게 장전 두 글자만 남기셔서 꼭 같이 좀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기법이 뭐냐면은 여러분 잘 봐요. 우리가 항상 주식 매매를 할 때 손실 나는 이유가 뭘까요? 기준이 없기 때문에 그래. 기준이. 봐봐요. 제가 여러분들이랑 텔레방에서도 제가 누차 안내를 드렸었지만 우리가 두산에너빌리티 얼마에 모아갔습니까? 저희가 2만 원에 모아갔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럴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정보가 제가 더 많아서 SMR이나 뭐 이런 이슈들 미리 알고 있어서. 물론 알 수 있어요. 어떻게 해요? 챗 GPT에서만 잘 검색하더라도 이런 엑기스 정보들 여러분 다 뽑아보실 수 있는 세상이 바뀌었단 말이야. 그러면 내가 이 심리 싸움에서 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 주가가 올라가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조금만 먹고 팔게 된단 말이야. 왜요? 세력의 목표가를 모르기 때문에. 제가 그런 기법서를 여러분들 요 안에 다 작성해 놨어요. 특히나 기준이 될 수 있는 이야기들을 많이 적어 놨고, 여러분들이 세력들이랑 이 싸움 하시는 데 있어서도 절대로 흔들리지 마시고 이 기준서 안에서 매매를 이어가시다 보면은 분명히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권으로 돌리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공부해 왔던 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 계좌를 봐봐요. 만약에 내 계좌가 좀 절망적이다 하면은 여러분들 다른 기법서를 보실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저는 뭐 책에서 나오는 내용보다는 여러분들 이 제가 15년 동안 주식을 하면서 쌓아올린 이 경험치 있죠. 그런 걸 모두 다 글로 적어놨으니까 이거 지금 복잡해 보일 수 있는데 누구나 다 이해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저 믿고요. 여러분들이 그냥 기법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제 개인 번호니까 안심하시고 문자 날리시면은 제가 바로 이 PDF 파일 바로 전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적인 거는 뭐냐면 여러분들 제가 이 기법서만 딸랑 드리는 게 아니라요. 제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항상 강의를 드린다고 했잖아요. 우리 이번 주 토요일 오후 3시에 또 어떤 강의 있습니까? 지지와 저항 강의 했어요. 이게 여러분들 기초가 진짜 중요한 거야. 많은 분들이 이 기초가 다져져 있지 않기 때문에 세력들과의 심리 싸움에서 어긋나 버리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 꼭 다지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추가적인 거는 제가 텔레방 안에서도 여러분들 라이브 방송 진행하면서 우리 몇 시 라이브 진행하냐면요, 8시에 진행을 하고 있어요. 8시. 영상 여기까지 보셨다고 하시면은 제 라이브 방송 한번 오셔서 제가 브리핑 드리는 내용들 한 번이라도 좀 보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추가적으로 텔레방에서 같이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러분들 라이브라고만 간단하게 세 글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텔레방 링크까지도 같이 또 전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실시간 텔레방 들어오시게 되면은 제가 여러분들 뭐 화살표나 기법서 다 설치받으실 수 있게 만들어 놨으니까요. 꼭 들어오셔서 이제는 혼자서 매매하시다가 실수하지 마시고 끝까지 제가 책임져 드릴 테니까 함께 매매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영상을 여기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문자 했다고 믿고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